안녕하세요. 매일진진 황진선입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초록색 도마는 이연복 스부께서 선물로 주신 홈랜드 도마입니다. 칼이 튀지 않고 도마에 칼도 박히지 않아 참 좋은 도마네요. 이연복 스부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요리는 얼큰하고 시원한 바지락 짬뽕과 구수하고 진한 하얀 짬뽕입니다.
응, 시작할까?
밑재료는 서로 비슷해서 한 번에 같이 준비할게요. 짬뽕 야채는 배추, 양파, 당근, 호박, 목이버섯, 부추를 준비해 주시고 볶을 때 향을 내기 위해 육수를 준비합니다. 재료 모양은 모두 채 썰어 주시고 해물은 새우, 미소라, 바지락, 오징어를 준비했어요. 먼저 하얀 짬뽕을 만들 건데요. 오징어와 육수를 천천히 볶아서 고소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다진 생강과 간장을 넣어서 버거를 합니다. 잘라놓은 야채를 센 불에서 볶아주시고 육수를 반만 넣어서 한 소끔 끓여줍니다. 그리고 해물을 넣고 나머지 육수를 넣습니다. 소금, 조미료, 고춧가루를 넣고 간을 합니다. 부추를 넣고 미리 삶아놓은 냉동면에 하얀 짬뽕을 넣으면 완성! 이제 얼큰한 바지락 짬뽕을 만들 거예요. 과정은 비슷합니다. 바지락의 진한 맛을 위해 바지락 외엔 다른 해물은 넣지 않았습니다. 빨간 짬뽕에서 중요한 건 고춧가루가 타지 않도록 빠르게 볶아줘야 합니다. 화력이 세서 고춧가루가 금세 타버릴 수가 있어요. 소금, 조미료 잘 볶아서 간을 하고 부추를 넣고 고춧가루를 넣고 그릇에 담으면 완성! 얼큰한 것이 생각나시면 빨간 짬뽕을, 쓰린 속을 해장하시려면 구수한 하얀 짬뽕을 중국집에 주문해주세요. 저희 진진에서는 하얀 짬뽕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